네, 안녕하세요. 김영욱입니다. 네, 저는 Microsoft에서 일한 지는 십 년 정도 됐고요. 그 십 년 사이에 보통 강산, 강산이 바뀐다고 하잖아요. 십 년이면. 근데 제가 이 아이티 업계에서 체험한 거는 거의 뭐 십 년 동안 세상이 한 다섯 번은 바뀐 것 같습니다. 뭐 크게는 상용 소프트웨어 시대에서 공개 소프트웨어 시대로 넘어오는 그런 과정을 봤고요. 작게는 그 안에 기술 트렌드들이 전부 다 다 뭐 클라이언트 서버, 모바일, 그리고 클라우드, 그 사이사이에 또 뭐 아이오티나 브이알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이 같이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클라우드 베이스의 AI 시대가 열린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모든 기술들이 이렇게 크게 발전하고 또 크게 바뀌고 있는 와중에 또 바뀌지 않는 게 있다면 또 바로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그리고 그걸 또 운영하고 하는 사람들의 장인 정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먼저 어, 제 소개를 하자면, 네, 앞에서도 제가 짧게 소개를 해드렸지만 제 본업은 유튜버입니다. 네, 그리고 부업으로 <laughs> Microsoft를 다닌다라고 보통 농담 삼아 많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먼저 세션 전에 제 유튜브 채널이 있으니까 예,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자, 먼저 아이티 업계가 얼마나 바뀌었는지 그런 얘기들을 했었는데요. 여기에서 아주 결정적인 임팩트가 두 군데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가 바로 클라우드 기술이 태동하던 그 시기고요. 두 번째가 AI 기술이 보편화되는 이 시기. 자, 시기로 치면은 한 육 년 전, 그리고 한 삼 년 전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기술 자체는 오래되었지만 이것들이 이제 제대로 시장에 나와서 뭔가 임팩트를 주기 시작한 시기는 그 정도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때부터 뭐 빅데이터, 뭐 아이오티, AI, 머신러닝 이런 기술들이 시장에서 급격하게 발전을 하기 시작했죠. 자, 이렇게 많은 변화들이 있었는데 또 하나의 변화를 생각한다면 그 세상이 이제 아이티가 세상을 지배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게 가장 큰 변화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게 미국 주가 시장이죠. 미국 주식 시장에서 시총 일 위 기업부터 쭉 내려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자료는 이천십구 년, 바로 작년 시월쯤에 캡처를 해둔 자료인데요. 자, 뭐 Microsoft, 애플, 아마존, 알파벳, 뭐 페이스북, 텐센트 이런 기업들이 전부 다 다 아이티 기업들입니다. 자, 지금 뭐 순위가 약간씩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지만 전체적인 순위 자체는 큰 변화가 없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자, 십 년 전에 이 주가의 시총 일 위 기업들이 전부 다 다 뭐 에너지 기업, 정유 기업 이런 기업들이었던 데 반해서 자, 지금의 시총 일 위 기업들은 전부 다 다 아이티 기업들이죠. 이게 정말로 큰 변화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예전에는 무언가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보조적으로 지원해 주는 게 아이티의 역할이었어요. 근데 이제는 세상을 직접 리딩하고 세상을 직접 움직이는 게 바로 아이티 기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비슷한 현상들을 우리는 주변에서 쉽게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예전에는 외식업이라고 하면 정말로 음식을 만들고 배달하고 하는 사람들이 주가 됐습니다. 그 사람들이 외식업을 주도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외식을 배달해주는, 네, 배달 앱 서비스를 하는 그런 업체들이 오히려 주가 됐고요. 예전 같으면 그게 좀 다 다 그 상가 전단으로 해서 어, 그때는 그 시장 자체가 일조가 채 안 되는 시장이었지만 지금은 어마어마한 규모로 시장이 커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티가 주도권을 잡게 되었을 때 우리는 뭘 봐야 될까요? 자, 가장 중요한 변화 중에 하나는 바로 공개 소프트웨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심지어는 뭐 대부분의 기업들이 다 공개 소프트웨어에 어떻게든 전부 다 참여를 하고 있고 변화에 동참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개 소프트웨어에 참여하는 이유는 뭐 사회적인 책임을 지기 위해서 뭐 아이티 시장의 어떤 책임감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공개 소프트웨어에 참여를 해서 변화에 동참을 하기도 하고요. 변화에 뭔가 힘을 실어서 그 다음에 넥스트를 좀 더 빠르게 적응을 하기 위한 그런 용도들도 있을 겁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오픈 소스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 이 오픈 소스라는 게 예전에는 정말로 소스 코드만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open cloud, open content, open data, open resource, open knowledge, 그리고 open education. 이제는 오픈자가 들어가 있는 영역들도 대단히 많이 열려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우리가 뭔가 하기 위해서 데이터가 없어서 못해요 라는 말을 안 할 정도로 데이터도 많이 풍성해졌고요. 물론 이제 내가 특정한 용도로 무언가를 하려면 여전히 데이터의 기근 현상은 있겠지만 일반적인 용도로 내가 어떤 기술들을 테스트하거나 아니면 연구하거나 하는 용도로는 데이터가 이미 충분한 상태에 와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오픈 소프트, 오픈 소프트웨어, 오픈 소스 이런 것들이 왜 중요할까요? 그 아까부터 계속 제가 강조하고 있는 것이 바로 시장의 규모가 이만큼 넓어졌다는 거죠. 그만큼 시장의 요구사항이 다양해졌는데 그 다양해진 요구사항들을 모든 상용 소프트웨어들이 이제는 다 수렴할 수 없기 때문에 오픈 소프트웨어들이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이 기업들이 유명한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업체들이죠. 여기에 참여하는 엔지니어들을 보면 자기가 소비자인 동시에 개발자이기도 하고요. 개발자인 동시에 또 소비자이기도 하고 정말 여러 가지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군데 모여서 같이 무언가를 하면서 그 결과를 나눠 갖고 파일을 키워서 그 안에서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자, 이런 정신들이 아주 잘 맞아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시장의 다양성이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들이 잘 수렴을 해서 그것들을 잘 해결을 한다면 그 다음에 해결이 되어야 될 건 뭘까요?
시장의 어떤 기술적인 다양성들이 오픈소스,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들이 해야 될 일들이라고 하면 이거에 대한 scale out, 그러니까 규모의 경제를 만들고 그리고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 리소스를 제공해주고 하는 것들이 바로 클라우드가 해야 되는 역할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점들이 있는 곳에 전부 다 Microsoft의 데이터 리전이 있는 곳입니다. 하나의 지역 안에는 보통 데이터 센터가 두 개 혹은 네 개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데이터 센터를 어, 페어로 만들어서 상호 백업이 되게끔 하고 상호 운영이 가능하게끔 하는 거죠. 일단 사용자들 입장에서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리전 단위로 보입니다. 자, 불과 얼마 전만 하더라도 이게 뭐 스물 몇 개, 사십 몇 개, 지금은 육십일 개까지 늘어나 있고요. 데이터가 얼마나 빨리 늘어나고 있는지를 생각을 해보면 불과 삼 년 전에 일 년 동안 쌓일 데이터가 지금은 삼 개월 만에 찰 정도로 굉장히 데이터의 증가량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들, 그리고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컴퓨팅 파워, 이런 것들을 제공을 해줄 수 있는 것은 역시 클라우드 파워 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AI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자, 그러면 이 클라우드 상에서 요즘에 가장 각광받고 있는 서비스인 에이아이와 관련해서 뭔가 내가 작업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내가 쓰고 있는 에이아이는 어디쯤에 있지? 라는 걸 보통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는 여기 화면에 있는 것과 같이 에이아이에 대한 머신러닝 버블 차트라고 하는 것을 많이 참조를 합니다. 저기 보면 가장 가운데 머신러닝 가운데 있고요. 우측 상단에 보면 Supervised Learning, Unsupervised Learning, 그리고 아래쪽에는 Reinforcement Learning 이런 것들이 있죠. 자, 이 Supervised Learning 같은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지도학습, 그리고 Unsupervised Learning은 비지도학습, 그리고 Reinforcement Learning은 강화학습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런 각각의 큰 분류가 있고요. 그 안에 보면 또 세세한 분류, 뭐 Regression, Classification, 그다음에 뭐 Anomaly Detection, Clustering, 뭐 여러 가지 알고리즘들이 있습니다. 자, 이걸 하나하나 모든 사람들이 돈을 주고 사야 된다. 아니면 각각 개발 회사들이 개별적으로 만들어 써야 된다. 이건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이죠. 그래서 요즘 AI 쪽은 거의 공개 소프트웨어, 그리고 language는 파이썬, 이게 하나의 공식처럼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공개 소프트웨어를 기반으로 해서 뭔가 작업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이제 이 AI, 클라우드, 그리고 공개 소프트웨어가 클라우드 상에서 뭔가 결합돼서 강력한 컴퓨팅 파워를 이용을 해서 뭔가 빠르게 결과물을 낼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이어진다, 이어져야 된다는 거죠.
자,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 뭐 에이더블유에스나 아니면은 또 국내 클라우드 업체들, 그리고 또 Microsoft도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떻게 하면 공개 소프트웨어들이 클라우드 파워를 이용을 해서 AI 쪽에서 사람들이 좀 더 쉽게 적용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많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들이 바로 에이아이의 민주화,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죠. 보통 민주화라는 단어는 특정 세력이 가지고 있는 권력을 일반 사람들에게 나눠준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전 같으면은 인쇄술이 발명되기 전에는 책이 귀해서 몇몇 사람들만 성경책을 보고 있다가 그게 이제 종교의, 종교의 어떤 권력이 됐죠. 그러다가 구텐베르크가 권력을 생산해 내기 시작하고 구텐베르크가 이제 인쇄술을 발명했죠. 그 뒤로 어, 성경책이 엄청나게 많이 발전되면서 유럽에 퍼지기 시작하면서 종교개혁을 이끌었습니다. 자, 그런 것처럼 AI 기술도 몇몇 돈 많은 기업들, 몇몇 뛰어난 사람들이 쓰는 게 아니라 돈과 아이디어가 적당히 있으면 바로 그걸 사용을 해서 모두 다 동일한 환경에서 경쟁을 할 수 있게끔 해야 된다라는 게 보통 일반적인 기업들이 얘기하고 있는 에이아이의 민주화입니다. 자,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이 Azure Machine Learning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Azure Machine Learning 서비스라고 Microsoft 클라우드에서 돌아가고 있는 서비스고요. 이 서비스 같은 경우에도 내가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 적당한 비용을 내고 쓸 수 있게끔 해주는 것도 기본이고요. 그리고 또 내가 에이아이에 대해서 완전히 다 이해를 하지 않아도 어, 기본적으로 어떤 개념이나 꼭 필요한 만큼의 공부를 하고도 바로 사용을 할 수 있게끔 해줍니다. 예, 그런 면에 있어서는 에이아이의 민주화에 굉장히 가까운 기술이다라고 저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Azure Machine Learning 같은 경우에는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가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Jupyter Notebook. 예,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그 Jupyter Notebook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어, Azure 클라우드 상에서 내가 필요로 하는 그 규모의 가상 머신들을 먼저 생성을 합니다. 자, 그 위에 Jupyter Notebook을 바로 만들어서 운영을 하는 게 가능합니다. 자, 두 번째는 스크래치처럼 디자인을 통해서 어, AI 모델을 만들어내는 것도 가능합니다. 대개 제가 한번 교육을 해보면 한 여덟 시간 정도 기초 교육을 받고 나서 바로 사람들이 자기 문제를 해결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는 굉장히 훌륭한 도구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이 요즘에 가장 인상적으로 발전하고 있는 그 AutoML이라고 해서 Automated 엠엘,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클라우드 상에 있는 강력한 파워를 통해서 내가 딱 사용한 시간에 어, 준하는 비용만 내고 바로 쓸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런 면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바로 두꺼운 법카만 있으면 됩니다. 자, 특히나 Automated 엠엘, 보통 우리가 흔히 줄여서 AutoML이라고 불리는 이쪽은 이런 성향이 조금 더 강한 것 같아요.
자, 어떻게 되느냐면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그 오토엠엘이라고 불리는 이건 뭐냐면 내가 데이터를 주면 그 데이터를 가지고 자동화되어서, 그러니까 AI 모델을 만들어내는 것조차도 에이아이가 해준다는 게 바로 이 오토엠엘의 가장 기본적인 모토입니다. 물론 이 안에 들어가는 대부분의 알고리즘들 그리고 소프트웨어들이 전부 다, 다 공개 소프트웨어로 되어 있고요. 이런 것들을 잘 연결해서 서비스로 만들고 클라우드에 있는 파워를 이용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일반적인 어, 클라우드 벤더들이 하고 있는 역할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하자면 일반적인 그 머신러닝 같은 경우에는 이런 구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구성에서 보시면 이 전체적으로 할 게 되게 많죠. 데이터 소스를 만들고 이 데이터 소스에서 로우 데이터를 만들고 데이터 전처리하고 그다음에 우리가 필요한 feature들 정의하고 여기에서 트레이닝 세트과 테스트 세트으로 나누고 필요한 알고리즘을 만들고 하이퍼 파라미터를 조절하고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어 굉장히 그 accuracy가 높은 모델이 산출되면 그걸 이제 다시 배포하고 운영하고 이런 전체 과정이 바로 에이아이를 다루는 data scientist 혹은 뭐 데이터 엔지니어들이 하는 역할입니다. 자, 그런데 오토엠엘은 어디까지 처리를 해주냐면 오토엠엘은 이 과정을 전부 다, 다 에이아이가 알아서 해줘요. 그게 말이 돼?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도 생각해보면 말이 돼요. 우리가 에이아이를 한다는 자체, 머신러닝을 한다는 자체를 보면 굉장히 귀납적인 과정의 연속이죠. 그렇죠? 어떤 데이터를 놓고 이 칼럼을 빼보고 이 칼럼을 넣어보고 그리고 이 알고리즘을 넣어보고 저 알고리즘을 넣어보고 확률이 조금씩 더 좋은 쪽으로 가는 거죠. 그리고 어느 정도 알고리즘이 잡히면 이제 하이퍼 파라미터를 이용을 해서 파라미터를 조금씩 조정을 해보고 가장 좋은 모델이 뭔가를 찾아가는 겁니다. 자, 이런 귀납적인 과정이라면 충분히 에이아이가 할 수가 있겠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알고리즘들은 전부 다, 다 어, 데이터 전처리에 사용되는 알고리즘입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 전처리를 하기 위해서 이 알고리즘들을 하나하나 다 적용을 해보고, 사실 데이터 전처리만큼은 사람의 영역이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실제로는 돌려보면 사람이 어설프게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정확도가 높게 작업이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흔하게 알려져 있는 데이터들이 있죠. 뭐 이 머신러닝 쪽에 보면 굉장히 스터디셀러 같은 데이터들이 있죠. 뭐 아이리스 꽃, 뭐 타이타닉호, 그다음에 월마트 데이터, 이런 것들은 이런 걸로 돌려보면 굉장히 정확하게 나옵니다. 자, 데이터가 전처리가 끝났다라고 하면 이제 알고리즘들을 하나씩 적용을 시켜 보겠죠. 이 알고리즘들을 적용을 시켜 볼 때 사람이 이 알고리즘, 저 알고리즘 계속 하나씩 적용을 해볼 겁니다. 자, 그리고 하나씩 해보고 가장 좋은 알고리즘을 선택을 하게끔 하는 게 일반적인 사람들의 어떤 행동 패턴이죠. 이 과정을 에이아이가 스스로 해본다는 거죠.
자, 이게 끝나고 나면 필요한 알고리즘들을 이제, 어, 사람들이 이제 하나씩 적용을 해보는데, 그 알고리즘 자체에 지금 화면에 나오는 이런 알고리즘 대부분이 네, 공개 소프트웨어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공개 소프트웨어의 파워를 또 다른 에이아이가 이용을 해서 또 새로운 AI 모델을 만들어내는 것, 그런 것들이 실제로 가능해지고 있다. 자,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건 뭐냐면 이 train set을 기반으로 해서 알고리즘이 선택이 됐다면 그 알고리즘 안에서 하이퍼 파라미터를 각각 다르게 적용을 해가면서 어떤 모델이 적당한 모델인지를 바로 찾아내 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모델까지 선정이 되면 여기까지 작업된 내용을 파이썬 코드로 바로 다운받거나 아니면 또 클라우드의 서비스에 바로 배포를 해서 그 내가 만드는, 사실은 에이아이가 만들어준 그 모델을 가지고 바로 서비스를 운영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시면 이게 실제 클라우드에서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렇게 보여주는 모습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우리가 사용할 환경을 먼저 만들어내는 게 보이죠. 그래서 어, 먼저 이름을 정해주고요. 실험의 이름을 정해주고, 그다음에 이 실험에 사용할 어, 버추얼 머신, 컴퓨팅 자원을 선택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보통 보면은 이 시리즈 이름 앞에 보면 N으로 시작하는 시리즈가 어, 네, 지피유 자원이 있는 거고요. 여기에서는 그냥 일반적인 머신으로 사용을 했고, 다음에 노드에서 총 사용해야 될 컴퓨터의 개수, 예, 컴퓨팅 자원의 개수. 이게 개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예, 좀 더 짧은 시간 안에 여러 개의 실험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나서 넘어가 보시면 바로 여기에 필요한 데이터를 바로 선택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데이터를 선택하고 네, 지금 넘어가면 바로 데이터를 업로드를 했고요. 여기에 필요한 column들이 바로 나타나게 됩니다. 누가 봐도 아니다 싶은 칼럼들은 바로바로 네, 빼버리면 되고요. 그리고 괜찮은 네, 칼럼들, 정말 중요한 칼럼들만 선택을 해서 바로 넘어가는 것도 가능하겠죠. 자, 이 작업이 끝나고 나면 어, 내가 정말 봐서 이 알고리즘은 여기에 정말 안 맞다, 누가 봐도 안 맞다라고 생각되는 알고리즘들을 빼는 작업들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까지 끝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컴퓨터의 역할입니다. 에이아이가 알아서 모든 역할들을 하나씩 수행해 가면서 최적의 모델을 내는 과정을 네, 실제로 실행을 해줍니다. 이때에 이제 실행하는 횟수 그리고 자원에 따라서 네, 비용이 발생이 되겠죠. 그래서 보통은 뭐 한 백 번, 정말로 백 번 정도 돌려보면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기 때문에 백 번 정도 이렇게 돌려보면 저희가 알아서 계산을 해보고 거기에 맞는 값들을 바로 찾아내는 게 가능합니다.
자, 제가 이 세션을 준비하면서 고민했던 내용들은 어, 공개 소프트웨어가 지금 이 시장에서 어떻게 발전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공개 소프트웨어가 가지고 있는 그 파워를 최대한 이끌어내고 그리고 스케일 아웃해서 정말로 큰 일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뭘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게 바로 클라우드 파워에서 시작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가장 최신의 기술 그리고 가장 빠르게 적용되고 있는 영역이 바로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에이아이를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관련된 내용들은 제가 짧은 시간 안에 많은 것을 설명을 못 해드렸는데 제 유튜브에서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아마 하나하나 조금씩 보면 굉장히 쉽기 때문에 따라해 보면 굉장히 좋은 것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자, 제가 에이아이의 예를 들었지만 AI 이외에도 찾아보시면 공개 소프트웨어들이 클라우드에서 어떻게 동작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개발자들하고 어떻게 협업을 하고 있는지 자료들이 많으니까 네, 하나씩 잘 찾아보시면 굉장히 재미있는 내용들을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뭐 제 발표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또 더 좋은 곳에서 만나 뵙기를 기대합니다. 네, 감사합니다.